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 마돈나랍니다. 굉장한 포스죠. 라인이 뭐 시커먼스하게 두텁게 들이운 데다가 잎장까지도 완전히 두터움에 환엽이라서 짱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녀석이 탐나서 혹시 올해 꽃이 피면 수분을 한번 시켜서 뭉태기로 한번 밭대기를 만들고 싶은 마음에 욕심에 되려나 했는데 수분이 기똥차게 됐답니다. 이 아이가 아니고요. 색은 조금 빠지지만 그래도 이 아이가 수분이 아주 잘 됐어요. 별꽃을 달아놓은 듯 보이죠, 그죠? 오방으로 벌어진 씨방에 아주 빵빵함이 <laughs> 너무 복스럽답니다. 이렇게 터져나갈 듯이 빵빵하게 들어야 씨가 아주 잘 든 거거든요. 거의 뭐 미어 터져서 방마다 씨를 꼭꼭 채워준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지게 들었거든요. 씨방이 이렇게 별처럼 벌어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별처럼 벌어져서 터질 듯이 들어야 된답니다. 요 맨 아래 여기 보시면 이제 살짝 터지기 시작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벌어지기 시작할 때 채취를 해서 말리시면은 아주 그냥 씨들이 쏙 아주 잘 빠지거든요. 그래서 요즘 창다육이 씨앗 채취에 재미가 들었답니다. 이렇게 빵빵하게 터지듯이 들어야 수분이 잘 된 거고요. 이 아이도 씨앗이 안 든 건 아닌데 좀 터져나갈 듯이 든 게 아니라 요 씨방들이 좀 미약하잖아요. 이렇게 벌어짐이 덜한 아이들은 수분이 잘 안 된 거거든요. 씨앗이 거의 뭐 빵빵하게 들어야 좋은데 요 아이는 조금 못 미치지만 그래도 전혀 안 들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이렇게 터져나갈 듯이 든 요쪽은 좀 든 것 같고요. 요 위에 요쪽 아이들은 조금 미약한 것 같은데 그래도 그나마 수분을 시켜 놓아서 채종을 할 수 있는 단계까지는 온 것 같아요. 올해는 한번 원종 에보니 마돈나 환엽 창다육이를 득템할 수 있을지 궁금해진답니다. 한번 기대를 한번 해도 되겠죠? 안녕하세요. 김남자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요즘 이제 날씨가 후끈 달아올랐죠. 그래도 아직 저희 동네는, 우리 동네는 <laughs> 굉장히 아침 기온이 춥거든요. 뭐 5, 6도 이렇게 뿐이 안 돼서 아직까지 그냥 가온 시설을 안 해놓고 파종하기에는 조금 추운 듯 싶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열심히 뭐 채종을 하긴 하는데 젤리 카시오피아 쪽 아이들은 그래도 많이 채종을 했는데 아가보이데스 원종 에보니랑 뭐 마돈나 요런 쪽 아이들은 아직까지도 <laughs> 씨가 여물지를 않아서 채종을 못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저는 한 5월 말쯤이나 되어야 가온시설 없이 좀 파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종이 제일 좋은 거는 뭐 한 영상 한 20도, 18도 이상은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침 기온이 최소 뭐 10도 이상, 10도에서 15도 정도 유지할 수 있으면 좋거든요. 그러면 뭐 보온 시설을 안 해도, 가온 시설을 안 해도 자연 상태에서도 파종을 해도 엄청 잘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뭐 우리 동네는 추워서 그렇지 다른 뭐 일찍 파종하시는 분들은 벌써 많이들 파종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파종한 지 며칠 지나면 뭐 어린아이들이 움틈이 보여서 굉장히 좋을 텐데 다육이 머슴은 아직도 <laughs> 만만디랍니다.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씨방이잖아요, 그죠? 씨방인데 요 가운데가 터졌어요. 대가 터지죠? 이렇게 가운데가 벌어지거든요. 요 아이들을 채종하시면 돼요. 요때가 제일 좋은 거죠. 그렇지 않고 요 아이들이 완전히 벌어지면은 바람에 다 날려버리고 말거든요. 그래서 바람에 날리기 이전에, 바람한테 털리기 이전에 잽싸게 요 정도 되었을 때 채종을 한답니다. 요 씨방을 따서 말리시면 돼요. 완전히 말리시면 여물거든요. 이렇게 씨방들을 따서 바짝 말리시면은 이렇게 씨앗들이 다 털린답니다. 바람에 털리지 않게 내가 먼저 이렇게 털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요런 아이들을, 요 아이는 씨방에 씨들이 아직 물려 있죠. 요런 아이들이 바짝 말리면 이렇게 다 벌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자연적으로 다 털리면 요 아이들이 씨앗이랍니다. 굉장히 곱죠, 씨앗이. 요 씨앗이 고와서 바람에 날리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람에 털리기 이전에 이렇게 다 바짝 말리면 다 벌어지거든요. 털리기 이전에 채종을 하셔서 바짝 말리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씨앗이 든 아이들을 채종하시면 되어서 그 다음에 바짝 말리시면 이렇게 씨앗을 한꺼번에 모을 수 있거든요. 요 고운 씨앗이 굉장히 개수가 많은 거죠. 이렇게 채종을 하시면 된답니다. 채종은 요즘 뭐 한참 거의 이제 끝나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젤리 카시오피아처럼 빨리 펴주는 아이들은 벌써 거의 이제 끝물이고요. 이렇게 마돈나나 원종 에보니들은 아직까지도 씨앗이 여물지는 않았거든요. 요 씨앗이 여물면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여물 것 같은데, 요 씨앗이 여물면 채종을 해서 저는 그때 5월 말경에 파종을 해서 멋진 얼라들을, 밭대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한답니다.
이 아이가 몽블랑이거든요. 몽블랑을 한번 적심을 한번 해준 아이거든요. 근데 뭐 깨끗하게 수북히 올라오지는 않았어도 이렇게 고만고만하게 군생으로 올라와 주었답니다. 뭐 듬뿍 올려주지는 않았어요. 듬뿍 올려주지는 않고 얼라들이 뭐 두 개, 많아야 뭐 세 개 이렇게 올려주었거든요. 그래도 귀염성은 있답니다. 한번 적심을 해주었더니 이렇게 어린아이가 귀염귀염해요. 요 몽블랑은 창다육이들 중에서는 요 잎장이 아주 꼬맹이죠, 그죠? 소형종 중에 하나랍니다. 요 아이는 그래도 금기도 있어서 샤프한 멋이 있는데요, 그죠? 색감이 좀 틀리죠. 이렇게 잎장도 찌그러지고 금다육이 모양으로 라인도 있어요. 이렇게 몽블랑은 잎장이 좀 작은 아이죠. 창다육이 중에서 작은데 적심을 하면은 뭐 수북히는 안 올라와도 그래도 깔끔하게 올라와 준답니다. 이 아이는 좀 더디게 올라오는데 이렇게 적심을 하면은 안 되거든요. 이 아이는 적심이 잘 된 얘가 아니잖아요. 너무 잎장이 조금 남겨두어서 무너졌거든요. 이렇게 잎장들이 무너져서 줄기가 무너져서 잎꽂이 하라고 잎이 말라서 완전히 얼라도 생겼어요. 이 잎장이 너무 조금 남겨 두었더니 줄기가 말라버린 얘거든요. 이렇게 아가보이데스 다육이 적심하실 때는 요 잎장들은 모지의 잎장을 좀 충분히 남겨 주셔야 이렇게 무너지지가 않는답니다. 요건 적심이 잘못된 예고요. 그냥 넉넉히 이렇게 모주의 잎이 좀 많이 남아 있어야, 요 모주의 잎이거든요. 많이 남아 있어야 어린아이들도 풍성하게 잘 자라주고 이렇게 실패할 확률이 적어진답니다. 이 아이는 너무 잎장을 적게 남겨놔서 줄기가 물러서 이렇게 무너지는 거거든요. 아쉽죠? 다육이 모습 욕심 때문에 그렇답니다. 요 몽블랑은 뭐 적심은 뭐 시원스럽게 군생으로 많이는 안 올려주어도 그렇다고 뭐 아주 못난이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막 적당히 한두 녀석들 올라와 주기 때문에 군생으로 키우는 것도 좋지만은 <laughs> 멋지게 얼라 하나를 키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적심해서 삽목한 아이들이거든요. 이제 뿌리들이 다 처박혔어요. 뿌리들이 다 처박혀서 들리지 않거든요. 요게 몽블랑 얼굴 하나짜리 얼굴이거든요. 기껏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얼굴 둥이로 올라와서 뭐 그닥 얼굴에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군생으로 뭐 세 녀석, 네 녀석이 올라와 주면은 변화가 좀 큰 것 같아서 좋은데, 요 얼굴 하나짜리도 괜찮죠. 그래서 몽블랑은 오히려 적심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로 담백히 키우는 게 예쁜 것 같답니다. 적심을 하면서 입장을 세빈 아이들이거든요. 입장을 세빈 아이들인데 이 아이 굉장히 얼굴 예쁘죠, 그죠? 얼굴이 철화해요. 이렇게 멋쟁이 얼굴도 있고요. 얼굴 하나로 딸랑 얼굴 하나짜리로 나는 싱글이 좋아 이렇게 해서 얼굴 하나짜리도 있답니다. 근데 이제 뭐 잎꽂이가 좋은 점이 군생이 많이 올라와서 좋은 거잖아요, 그죠? 잎꽂이 군생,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멋지게 올라와줘서 좋은데, 요 몽블랑은 아주 뭐 완전 군생보다는, 그죠? 이렇게 보시면 요런 아이들은 군생이죠, 그죠? 군생이고 요런 아이들은 얼굴이 하나짜리랍니다. 얼굴이 하나짜리라서 이렇게 뭐 군생으로 멋지게 올라와 준 아이들도 있고요, 그죠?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로 딸랑 얼굴 하나 올라온 아이도 있답니다. 잎꽂이는 보편적으로 군생이 많아야 예쁜데 이 아이는 군생은 그닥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도 <laughs> 창다육이 치고는, 아가보이데스 에보니 치고는요 엄청 많이 올라와 줬잖아요, 그죠? 성공률이 한 뭐 60, 70%는 되는 것 같거든요. 여기 군데군데 비어서 그렇지 그래도 60, 70% 정도 돼서 굉장히 성공률이 좋은 거거든요. 이제 요 정도 되면은 뭐 제일 꼬맹이 화분에, 미니 화분에 합식으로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그죠? 이렇게 뭐 합식으로 뭉태기로 왕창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하나하나 독립적으로 심어도 예쁠 것 같거든요. 예, 가정에서는 요런 아이들 이렇게 만드셔 가지고 제 생각에는 합식을 하시면은, 요 창다육이 합식하시면 굉장히 멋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멋지게 이렇게 잎꽂이 하셔가지고 잘 올라오면은 잎꽂이 군생 <laughs> 그죠? 잎꽂이 군생들을 합식으로 큰 화분에 듬뿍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창다육이를 뭐 한두 녀석 심는 게 아니라 듬뿍 심는다고 생각하면 상상만 해도 즐겁잖아요. 거기에다가 완전 미니 화분, 콩분 화분에 심어서 나름 멋스러움을 표시해도 좋을 것 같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콩분 화분에 심기 딱 좋잖아요, 그죠? 완전 미니 화분에 심어서 멋쟁이로 연출을 하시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잎꽂이는 한번 해보실만 하거든요. 잎꽂이 하셔가지고 잘 올라오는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잘 올라오는 아이들 뭐 한 무대기로 <laughs> 다구리로 한번 합식으로 한번 연출을 하시는 방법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미니 화분 콩분에 심어서 아주 아기자기한 연출을 하셔도 멋질 것 같은 이 아이가 몽블랑이랍니다. 실생 파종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잎꽂이도 의외로 뭐 잎장을 세벼서 잽싸게 어린아이들이 올라와 주는 건 아니거든요. 시간이 꽤 걸려요. 오래오래 걸리겠답니다. 잎꽂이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요. 잎꽂이보다 더 오래 걸리는 아이들이 <laughs> 실생으로 파종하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래도 뭐 어려움은 있어도 그래도 한번 궁금하시면 <laughs> 도전을 한번 해보시아요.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적심한 몽블랑이랍니다. 몽블랑은 살짝 아쉽거든요. 적심한 모주가 조금 생각보다는 못난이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어도 그래도 뭐 완전 실패 <laughs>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랍니다.
그런 금다육이 표현을 많이 해주는 잎장 같아서 조금 더 키워봐야 알겠는데요. 얼굴이 좀 큼닥해지면 조금 더 예뻐지려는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기대하지 않았던 잎꽂이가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와 주었답니다. 몽블랑은 잎꽂이 엄청 잘 된답니다. 한번 도전해 보셔요. 얼굴이 하나짜리에서 뭐 철화 형식으로 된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잎꽂이 철화들은 자라면서는 다 풀린답니다. 철화로 남아있는 아이들이 거의 없어요. 철화가 풀려서 쌩얼이 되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또 모르겠어요. 자라면서 철화의 형태를 유지해 줄지. 암튼 잎꽂이에서 올라온 철화는 쌩얼이 된답니다. 풀린답니다. 마돈나요. 한 손가락하게 생겼죠. 대단한 잎장을 가진 모습이랍니다. 요런 녀석을 기대해 보는데 잘 되려는지 모르겠어요. 씨앗은 뭐 완전 만삭 빵빵함이 터질 듯이 잘 들었는데 암튼 기대가 되는 마돈나 시방이랍니다. <laughs> 이 아이들 씨앗들을 잘 채취를 해서 흘리지 않게 잘 채취를 해서 한번 밭대기에 도전해 보려는 상상만으로도 즐거움을 주는 마돈나랍니다.